안녕하세요. 굿모닝 민화입니다. 오늘은 이 꽃잎 마저 잡아 볼게요. 꽃잎을 제가 핑크 계열로 살짝 연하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분에다가 황토를 섞어주고요. 여기다가 양홍을 조금만 섞어줄게요. 양홍 이렇게 해서 꽃잎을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물기로 들어가 볼게요. 물에다가 아교도 한 방울 더 섞어 주었어요. 물감이어도 조금 불안하다 싶으면 섞어주시면 돼요. 근데 또 너무 많이 섞으면 나중에 채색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좀 힘들어지거든요. 화면이 보이시나요? 네. 잠시만요. 네, <clears throat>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여기는 미색으로 호분에 황토만 들어갔고요. 지금은 양홍이 조금 들어갔습니다. 아주 표가 나나 이 정도로 들어갔어요. 그냥 이게 귀찮으면 그냥 미색으로 다 덮으셔도 괜찮아요. 표가 나나요? 손에다가 다 묻혔습니다. 이렇게.
화면상으로는 잘 표시 안 나죠? 근데 그냥 제 눈에는 조금 핑크빛이 도는 호분입니다. 이렇게 봉우리도 다 잡아주고요. 먹선은 덮게끔 칠해줬습니다. 얘도 이렇게. 어우, 이 날파리 좀 좋아. 이렇게. 하고 여기 봉우리. 원래 그죠? 복숭아 꽃잎이 다, 꽃이 다 지고 나야지 열매가 맺잖아요. 근데 민화는 거의 뭐 사계절을 다 넣고 그림을 그리는 것들이 많아요. 소재를 다 끌어다가 씁니다. 꽃도 그리고요, 열매도 그리고요, 봉우리도 그리고 잎도 원래 떨어지거든요. 떨어지고 나서 뭐 그죠. 벚꽃 같은 경우도 잎이 예. 꽃잎이 떨어지고 잎이 푸르게 무성하게 올라오잖아요. 근데 뭐 그런 거 상관없습니다. 다 올라옵니다. 이렇게 제가 지금 새 그림을 하면서도 다음 그림 뭐 그리지 이 생각을 하면서 새 그림을 그리거든요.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 지금 매스컴에 케데헌 막 계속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까치와 호랑이를 귀여운 거를 하나 할까, 아니면 그냥 그거랑 상관없이 저는 수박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소가도의 수박을 한번 할까, 아니면 나비를 할까, 고민 중이에요. 현대민화의 화실에서 가르쳐주는 나비, 그거를 할까 그러고 있어요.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 여러분이 뭐 하고 싶다 해도 여러분 안 들어요. 내 하고 싶은 거 할 거예요. <laughs> 왜 묻지를 말든가, 그죠? 됐어요. 이 정도로 조금 살짝 핑크빛이 돌게끔 복숭아 꽃잎은 칠해 주었어요. 그 다음에 저는 좀 큰 것부터 잡아주는 걸 좀 좋아라 하거든요. 근데 색이 이렇게 핑크빛 들어갔으니까 여기다가 주황빛을 조금만, 주황색을 조금만 섞어서요. 영지 잡아주고 갈게요. 영지. 여기다가 색 그대로 쓸게요. 이 색에다가 주황을 섞어주겠습니다. 주황. 이렇게. 네. 이 색으로 영지 호분색 말고 지금 밑색 칠해져 있지 않은 영지 발라줄게요. 또 주황이 또 너무 들어갔다 싶으면 좀 살짝 황토 집어넣으셔가지고 색을 살짝 맞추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요. 이렇게 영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딱 좋아요, 딱.
먹선이 덮이게끔 밑색을 칠해주실게요. 수놓는 방식으로 여러분 채색해 보셨어요? 그런 수놓는 방식으로 채색하는 거는 먹선을 좀 살려주면서, 지금은 우리가 밑색을 덮으면서 먹선으로 다 이렇게 한번 덮잖아요. 근데 수놓는 방식으로 표현할 때는 되도록이면 먹선을 살려가지고 채색이 들어갑니다. 근데 저희는 다 덮어서 들어가요. 지금 이렇게 제 지금 종이색은 그렇게 어두운 종이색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화사화사하게 들어가긴 할 거거든요. 근데 지금 아직 파도색을 아직 결정을 못 내렸어요. 지금 파도를 지금 먹으로 들어갈 건지 아니면 물감으로 먼저 들어갈 건지 고민 중에 있어요. 그래서 파도색은 결정 내리기 전까지 바위랑 땅이랑 이런 거 먼저 잡아주도록 할게요. 나무색이랑. 그리고 나서 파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결정 못 내렸어요. 먹으로 해도 좀 은은하게 좀 어울릴 것 같긴 한데 또 화사하게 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지금 갈팡질팡합니다. 이렇게 또 없나? 이쪽에 영지를 빼먹을 뻔했네요. 예.
이렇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학 여기 부분도 같은 색으로 넣어줄게요. 다시 할게요. 학머리 부분은 그 색에다가 줄을 조금 더 섞어 줄게요. 주입니다. 줄을 섞어 줄게요. 주 조금 더 들어갈게요. 이 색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머리 부분에 줄을 해줄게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줄을 이렇게 넣어줄게요. 그리고 지금 색이 이 색이 들어갔잖아요. 이 부분을 나무 이 동글동글한 부분을 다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동글동글한 부분 다 채워줄게요. 이렇게 차근차근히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원래는 진한 색 잎 들어가면 연한 잎 밑색 넣어주고 이러거든요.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저처럼 지금 있는 색을 해서 또 이렇게 나뭇잎 끝부분에 방울방울은 또 이렇게도 표현을 해주거든요. 민화에서는. 보통 모란에 이 방법을 많이 사용해줘요. 이렇게 천천히 내가 지금 색을 집어넣으면서도요, 뭔 놈의 방울을 이렇게 많이 해놨나 이러면서 아유 몇 개는 그냥 스킵하고 넘어갈 걸 이런 생각하면서 하고 있어요. <gasps> 그래도 하다 보면 다 된다. 그죠? 천천히. 천천히 잡아주겠어요. 오늘 제가 봤을 때는 뭐 이거 하다가 영상 끝나지 싶어요. 원래는 제가 오른손잡이잖아요. 오른손잡이면 왼쪽 위에서 시작해서요. 오른쪽으로 진행하면 손에 묻어가지고 물감이 종이에 묻어 나올 일은 거의 없어요. 근데 칠하다 보면 또 모아지경에 빠져가지고 왼쪽 위쪽 생각 안 하고 막 손 가는 대로 먼저 칠할 때가 많거든요. 저 또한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죠? 마른 거 확인하고 손을 위에다가 올려 놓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뭐 여기에 묻어 가지고 종이에 다 이렇게 문질러 버립니다. 그런 경험 많으시죠? 제가 얘기하면은 그래 맞아 맞아 내가 그랬어 뭐 이러시는 분 많으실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들리지는 않지만 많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화면에 지금 나오나 안 나오나 지금 확인하려고 하니까는 목을 길게 빼도 카메라가 안 보이네요. 카메라가 지금 제 머리 위에 있거든요. 그래서 확인하려면 좀 일어서야 됩니다. 자꾸 손 그늘도 생기네요. 아유, 이거 어쩌지? 조명을 한번 조정을 한번 해볼게요. 손 그늘이 이렇게 많이 지지? 잠시만요.
조명을 켜도 그죠? 손 그림자가 지긴 지네요. 천천히. 기본 밑색 들어갈 때는 물감을 추가를 했잖아요, 제가. 그러면 물도 한 방울 더 넣어 줄게요. 밑색을 또 너무 진하게는 들어가지 않아요. 이렇게. 너무 급한 마음 먹지 않고 차근차근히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왼쪽 위쪽에서부터 이렇게 동그랗게 잡고요. 왼쪽 위쪽에서부터 이렇게 위쪽에서부터 그죠? 왼손잡이는 반대로 진행하시면 되겠죠? 왼손잡이는 오른쪽에서부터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오른손잡이니까 왼쪽에서부터 진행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발라져 있잖아요. 나중에 바림 채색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꼭 이렇게 하나씩 빼놓은 자리가 정말 귀신같이 나타납니다. 진짜 두세 번 하긴 해도 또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조금 많은 것들은 밑색을 버리지 않고 조금 가지고 있으셔야 돼요. 왜냐면 같은 색 만들려면, 그죠? 처음 황토의 호분색에다가 줄줄이 줄줄이 지금 그 색을 이용해서 계속 다른 색을 조합을 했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그 색깔 맞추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조금씩 뭔가 좀 많이 들어가야 된다. 부분 부분 부분. 한 곳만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다. 이러면 밑색을요, 씻어버리지 않고 조금 보관하셔야 돼요. 왜냐면 채색하다 보면 빠진 부분이 나와요. 어떤 분들은 진짜 하고 나서 곧바로 씻어버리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우리는 조금 놔둘게요. 왜냐면요, 실수하고 빼먹는 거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생각해서 좀 가지고 있기로 해요. 밑색 지금 들어가는 색, 이렇게 조금 조금씩 군데군데 많이 들어가는 것들은 그렇게 바로 씻지 않을게요. 그래 되면 나중에 그릇이 한가득입니다. 솔직하게. 지금은 색이 요소들이 많아서 조금 미색이 많이 들어가긴 하거든요. 이것저것. 지금 좀 자세하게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좀 당겨 놨어요. 그러니까 지금 화면이 그죠? 다 안 나와가지고 지금 종이를 화면에 맞춰서 해야 돼요. 그래도 가까이 보시는 게 좋으시죠? 이렇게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죠? 저는 그냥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숙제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이래도 되는데, 그래도 우리는 초심자니깐요. 하나하나 다 해보도록 할게요. 저도 하고 여러분들도 하고. 저는 진짜 처음에 못 모를 때 선생님이 샘플로 딱 하나만 보여주거든요. 그리고 해보라고 해요. 그러다가 뭐 좀 자꾸 턱턱 막힌다 이러면 선생님이 한 번 더 보여주세요. 근데 선생님이 처음부터 끝까지는 다 보여주지 않습니다. 왜냐면 학생이 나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시연을 한두 번 보여주면요, 그 뒤로는 이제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내가 또 해야지 느는 거니까요. 그래도 지금 제가 직접 만나가지고 가르쳐 드리는 게 아니니까 화면상으로는 진짜 가르쳐 드려도 받아들이는 게 달라서요. 분명히 같은 그림이지만 다 다르게 나올 거거든요. 같은 색조합이어도 색이 다 다르게 나옵니다. 제가 그거를 지금 언제 느꼈냐면, 제가 족자 배우러 다니거든요. 근데 이미 배접을 온라인 수업으로 이미 들었어요. 근데 실제적으로 선생님을 딱 만나가지고 배접을 들어갔는데, 온라인으로는 다 전해지지 않는다는 거를 실질적으로 선생님을 만나보고 온라인 수업 해보고, 실질적으로 만나서 제가 하니까, 아, 이런 부분들을 놓쳤구나, 그랬어요. 그래서 온라인 수업을 너무 진짜 초심자일 때는 온라인 수업이 조금 저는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문화센터나 이런 뭐 행정복지센터나 이런 데서 프로그램 있잖아요. 그 프로그램에 민화 그게 있으면 좀 가서 직접적으로 오프라인으로 수업을 적어도 한 6개월 정도는 좀 받아보시는 건 어떨까 그런 생각해요.
알고 보면 더 많은 걸 받아들일 수 있거든요. 제가 온라인을 강의를 듣고 현장에서 수업을 이제 배접 수업을 받고 왔어요. 그리고 다시 온라인 수업을 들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보이는 것들이 있었어요. 그전에는 안 보이던 게 현장 수업을 받고 와가지고 온라인 수업을 들으니까요. 그전에 놓쳤던 것들이 속속속속 들어왔어요. 아, 저걸 놓쳤구나 이렇게. 근데 뭐 현실적으로 상황이 안 되시는 분들은 그죠, 어쩔 수 없죠. 그래서 최대한 초심자들을 위해서, 수업을 안 받으셨던 분들을 위해서 정말 최대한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부분도 꼼꼼하게 발라주시고요. 얘는 요렇게 잎이 나기 전에 이런 깍지들이에요. 그래, 얘 깍지는 바르지 않아요. 여기 나뭇잎의 끝부분, 이쪽 부분만 이렇게 끝부분에 방울처럼 달려있는 이 부분만 지금 색을 넣어주고 있어요. 이렇게. 저는 지금 다 들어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른 색으로 넘어가기 전에요. 혹시나 빠져 있는 부분도 나올 수 있으니까요. 색을 조금 덜어 놓고 다른 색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색에다가 섞으려고 했는데요. 그냥 다음 시간에 연한잎 밑색 다시 만들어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해요. 안녕.